진짜 궁금해서 묻는다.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좌파 왜 하냐? 민주? 인민민주주의냐? 페미냐? 아니면 공산당이냐? 전장연이냐? 뭐 때문에 좌파를 하는 거냐? 중국 화교냐? 아니면 대진연이냐? 간첩이냐? 민노총이냐? 퀴어 축제 좋아하는 성소수자냐? 전라도냐? 약쟁이냐? 마약 판매 밀수범이냐? 음주운전했냐? 뭐 때문에 좌파를 하는 거냐? 25만 원 없냐? 일 안 하냐? 세금 안 내냐? 중국산 태양광 패널 사업하냐? 좌익 환경단체 하냐? 광우병 소고기로 사기쳤냐? 촛불 선동질 했었냐? 혹시 중국인하고 결혼했냐? 날강도냐? 공짜 좋아하냐? 평생 전월세 살 거냐? 아니, 도대체 좌파를 왜 하는 거냐? 거짓 선동질 좋아하냐? 극좌 전체주의 이념을 진보라고 사기치냐? 공산당이 좋으냐? 자유가 싫으냐? 도박하냐? 왜 나라를 걸고 도박을 하려고 하냐? 공산주의에 세뇌당했냐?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이냐? 애국시민과 반공주의자를 극우라고 했냐? 김정은, 시진핑 존경하냐? 몰래 윗동네 갔다 온 적 있냐? 이재명을 사모하냐? 개딸이냐? 아니면 대깨문이냐? 법카초밥 좋아하냐? 법카로 과일 사서 코끼리 키우냐? 총각 사칭했냐? 검사를 사칭했냐? 형수한테 쌍욕한 거 맞냐? 설마 조카가 살인범이냐? 불량 소년공 출신이냐? 소년공 때 안동댐 놀러간 거 맞냐? 국가체제 전복 세력을 지지하냐? 김현지랑 사적으로 가까운 거 맞냐? 이거 지금의 좌파잖아. 도대체 왜 좌파하냐? 이게 대한민국의 좌파에 대한 국민의 인식입니다. 결국 국민들은 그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도대체 왜 좌파하는 거냐? 좌파 정치가 보여준 게 도대체 무엇입니까? 경제, 안보, 사회 전반 혼란과 분열, 땀 흘려 일하지 않고 특혜만 바라는 뇌구조, 북한 중국에 대한 이상한 동경심, 이런 모습은 이제 국민들에게 조롱과 풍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란 국민 민복을 위해 헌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좌파 정치가 이념의 장막 뒤에서 기득권만 챙긴다면 국민의 조롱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팔이하는 극좌 정치인들과 그들을 지지하는 자들에게 묻습니다. 대한민국이 공산화 되기라도 바라는 것이냐? 도대체 왜 좌파하냐? 멸공.